전주 간다!
가야 돼.
질문하겠습니다. 전주에 가시는 게 믿기시나요?
아니요. 지금 꿈만 같아요.
저도 <laughs> 안 믿겨요.
근데 지금 운전해야 되니까 뒷모습만 나오겠네요.
네, 뭐. 야! 컷! 안녕하세요. 조끼요. 조끼요.
네.
제가 수수께끼를 내볼게요.
네.
한번 대답해 주세요.
네.
세상에서 제일 비싼 아이스크림은 뭘까요?
어, 네.
뭘까요? 뭘까요?
어, 재밌는, 제일 비싼 아이스크림?
네.
다이아몬드? 금 뿌려진 아이스크림.
땡! 보석바입니다.
아, 한 번만 더.
제가 처음에 왔을 때 냈는데.
그러니까 미안해.
나의 첫 수수께끼를 잊었다니.
말해주세요.
자, 그러면 또 한 개 내볼게요.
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미끄럼틀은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힌트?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떡볶이?
아니, 음식 말고. 제가 진짜 좋아, 진짜 거의 미끄럼틀 중엔 제일 좋아하는
어, 자유로,
땡, 롤러코스터입니다.
아, 무섭지. 맞아, 맞아.
자, 이제 컷! 와, 전주에 도착했어요!
몇 시간 걸렸나요?
한 2시간?
아, 맞아요. 2시간 걸렸어요.
그러면 저희는 음식 좀 가서 만날 수도 있고 음식만 나갈 수도 있어요. <laughs> 이따가 봐요. 컷! 첫 번째 요리는 반반 파스타인데 이건 토마토, 이건 크림이에요.
오, 맛있겠다.
컷! 다음 요리는 뭔지 말해주세요.
목살 양념구이고요.
네.
볶음밥이고, 야채 샐러드가 있고, 오, 감자 치즈, 감자튀김, 김치예요. 맛있겠다.
네. 컷! 마지막 세 번째 요리는 새우튀김 샐러드예요. 여기 샐러드가 있고요. 위에 새우튀김이 있네요. 컷!
맛있게 먹고 이따가 만나요.
맛있게 먹고 이따가 만나요.
여기는 우리가 점심 식사를 할 9413이라는 곳이에요. 파스타 맛집으로 알려져 있어요. 여기는 우리가 점심 식사를 하는 9413이에요. <laughs> 괜찮아, 너 안 보였으면 좋겠어? 저희는 지금 한옥마을에 왔어요. 제리, 한옥마을에 오니까 어때?
좋아.
좋아? 너무 건조해.
저희는 전주 초코파이를 만들러 왔어요.
재밌어? 벌써부터 웃겨? <laughs> 우리 맛있는 거 재밌게 만들어보자.
저희는 전주 초코파이 만들러 왔어요.
재밌을 것 같아? 초코파이 만들어가지고 친구들한테 나눠줄 거야?
몰라.
<laughs> 알았어, 이따 재밌게 만들어보자.
응.
시작.
음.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짜요?
잠깐만. 아, 모양은 상관없어요. 자, 선생님 위로 자꾸 올라가지? 근데 더 올려. 여기다가. 조금 들어간 자리에다가 조금만.
됐어. 됐어요.
그만 넣고 싶어요? 자, 그럼 뚜껑 닫으세요.
이제 다시 해주세요.
뚜껑 닫아주세요.
닦아주세요.
어떤 모양?
여기 물티슈 선생님 있으면 그걸로 닦으면 돼.
옳지.
제가 손에 진짜 많이 묻어요.
괜찮아. 손에 묻어도 초코 느낌이 어떤지도 느껴보고 그래. 손으로 안 닦아도 돼. 마지막에 닦아도 돼. 응. 드시보세요. 아까부터 드시보세요. 찾으세요.
막 그래서? 이거 다 먹을게요. 이거 먹을게요?
네, 드세요.
또 나를 사는 이 사람이 이 소리를 내일까지 내야 잘 안 빼다.
선생님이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앞뒤로 다 할 거야?
네.
너가 손. 옳지. 올라. 옳지. 다 했어? 자, 이제 그림 그리고 싶으면, 자, 이걸로 사용해서, 자, 여기다가, 여기 안에 안쪽에다가, 하트 같은 거 그려도 되고, 그리고 싶은 거.
네. 정말
하나, 둘, 셋, 넷 세워서 놓고 하나는 위로 얹으면 되고, 이 친구들은 종이를 이렇게 그리면 떨어져. 선생님이 비닐봉투 하나 줄 테니까 따로 담으면 돼요. 자, 담으세요.
이게 뭐?
봉투 큰 거 줄까?
이걸 상대편 하늘에 1cm 하나.
초코는 여기다 담고.
봉투가 찢어졌어요.
그러면 여기다 다시 담아.
이거 엄청 하나씩 담아요?
자, 초코는 여기다 담고, 자, 초코 여기다 담아요. 거기다 담아세요. 이거 맨 마지막에 넣어요. 담고 맨 마지막. 알았지?
어떻게 담아요, 이거?
이렇게 세워서 담아야지. 이렇게 넣어서. 멀리요. 밑에서 사이에.
네, 됐어요.
자, 큰 거는 여기다 담아.
너무
떼어놨어.
너무
같이 이거랑 놀 때 이거
봉투가 부족해요.
봉투가 왜 부족할까요?
이거 뭐예요?
이거 손은 몰라.
이거 어디나요?
선생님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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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다 했어, 괜찮아?
아니, 안녕. 나는 지금 외계인한테 납치되었다. 나는 그래서 나도 외계인이 되어 침입하려 한다. 자,
어디로 침입할 건데?
인간들이 사용하는 약국이라는 데에 가보려 한다.
그 약국 누가 하는 곳인데?
응, 어.
작은 아빠라는
아, 작은 아빠란 분이 약국을 하시구나.
사람이 하는 거야.
이 전주에서. 은찬이가 전주 여행을 오래 하고 지금 피곤해서 조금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지금 작은 아빠 약국으로 가는 길이야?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어.
어디 가는 길?
나는 그 약국, 그 인간들을 이용한다는 그 약국이야.
약국? 아, 작은 아빠가 하시는 약국 간다는 거지?
야, 지금부터 물놀이 하도록.
그래. 오케이.
열어. 열어줘.
오케이. 내가 문 열어줄게.
내가 날 찍고 있어.
알아.
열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전 외계인이고요.
어떻게 왔어, 은찬이?
잘 봤고요. 전 외계인이고요.
응?
뭐 그렇고요.
누구랑 왔어?
외계인이요.
외계인이야?
네.
응.
뭐 안녕하십니까.
응. 누구랑 왔어?
뭐 외계인이요.
응. 응? 동영상 계속 찍고 있어?
네, 뭐
사실 같이 오신 분 누구야? 응.
어디로 갔습니다.
어디로 갔어?
목성으로 갔나 봅니다.
응. 엄마도 알아?
네, 뭐 좀.
응. 여기 언제 알아?
네, 뭐 좀.
한옥마을 갔다 왔어?
네, 뭐 좀.
응. 언제 출발했어?
네, 뭐 좀.
응.
11시요.
11시?
인사.
응, 안녕. 은찬이 음료수 마실래?
네, 뭐 좀.
응. 어디 가셨어?
몰라요.
얼른 와서 마셔. 일단 드리고.
응. 점, 점, 점. <laughs>
기차 타고 왔어? 그러면 무슨 차?
차. 자동차.
선생님 차? 응. 응, 전주 왜 왔어?
놀라.
뭐 하고 있었어?
한옥마을.
한옥마을만? 둘만 왔어? 다른 친구는 안 오고? 응, 응, 약국 어떻게 찾았어?
아빠가 보내줬는데 주소.
아, 그래? <laughs> 차는 어디다 내렸어?
모릅니다. 네, 뭐 여기까지.
모르겠네.
말해.
찬아, 오늘 하루 어땠어?
정말 재밌었어.
정말 재밌었어?
응.
다행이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난 여행도 좋은 것 같아, 그치?
응.
다음에는 다른 친구도 한번 같이 여행에 동참을 시켜볼까?
그래. 나 아직도 우리 둘이 전주 간 게 믿기지가 않아.
나도. 지금 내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 것도 좀 꿈 같아.
자, 그럼.